안녕하세요. 모파랑 24기 고도입니다. 외교톡톡 2부 그 뜨거웠던 현장으로 지금 당장 가보시죠. 1부가 끝나고 쉬는 시간에는 깜짝 이벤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이 단어는 외교 및 재외국민의 보호와 계도 업무 등을 수행하기 위하여 해외에 설치된 외교부 장관 소속 기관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초성은 지읒, 이응, 기역, 기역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 들어주세요.
재외공관.
아, 정답입니다. 재외공관입니다.
이벤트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2부 오프닝입니다.
우리 서연 씨는 혹시 꿈이 있나요?
저 꿈이요? 돈 많은 백수? <laughs> 네, 모든 분들 비슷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요즘 진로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이대로 살다가 뭐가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하네요.
네, 사실 저도 그렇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중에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혹시 외교관을 꿈꾸고 있다, 혹은 외교관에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정말 많네요.
네, 역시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외교관이 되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외교관으로 활약하고 있는 지금의 이야기까지 아낌없이 나눠주실 분들입니다. 심다솔 사무관님, 유다나 사무관님, 그리고 서주영 행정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다고 얘기했었는데요. 혹시 사무관님들과 행정관님께서는 언제 외교부에 근무해야겠다고 결심을 하셨나요? 평소 관심사가 외교부와 관련이 있었던 건가요?
대학교 4학년 때까지 별거 안 하고 그냥 학교만 열심히 다니다가 4학년 때 수업을 하나 들었는데 그게 르완다 제노사이드에 대해서 다루면서 좀 인도주의적 위기나 peacekeeping이나 이런 개발협력 일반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되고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외교부에 가면 관련 있는 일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그게 좀 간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의사가 되고 싶었는데 수학, 과학 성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과에 진학하지 못하면서 본격적으로 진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우연히 또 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유엔 사무총장을 취임하면서 처음에 이제 진로를 생각할 때 저는 우선 뭐가 폼나고 뭐가 멋있어 보이는지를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렇게 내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의사가 뭐 신약을 개발하지 않은 이상 각각의 환자들을 순차적으로 구할 수 있다면 외교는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폭넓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점에서 또 의사랑 또 유사한 측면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고등학교 때 그렇게 결정을 해서 관련 과에 진학을 해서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편집자가 뽑은 스페셜 모먼트 보고 할게요.
저는 또 유다나 사무관님께서 주 핀란드 대사관에서 근무하셨다는 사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제가 무민 캐릭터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 핀란드는 약간 환상적인 그런 느낌인데 실제로는 우리나라랑 다른 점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사무관님께서는 핀란드에서 어떻게 적응을 하셨나요?
일단 무민이 괴물인 거 알고 계셨나요?
혹시 어느 나라, 어느 부서에서 근무할지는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무작위로 배정되는 건가요?
네, 그건 저도 정말 궁금했는데요. 마침 서주영 행정관님께서 현재 인사제도 평가팀에 계신다고 하는데요. 한 번만 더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제가 뭐 특별한 답변을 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요소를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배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워낙 복잡하고 어려운 작업이라서 담당자분께서 시즌만 되면은 새벽까지 일을 하시는 거를 목격하고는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나 외교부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흔히들 말하는 살기 좋은 나라, 되게 좋은 나라에만 근무를 할 수는 없어요. 저도 각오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게 모두가 피하면은 그런 나라에 아무도 안 갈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들어오시려면은 감안을 하고 마음속에 좀 준비를 하고 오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질문과 답변이 오갔는데요. 외교부 채널에서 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대변인님의 폐회인사였습니다.
여기 입장하니까 열기가 후끈해가지고 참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젊으신 분들이 많이 와 계시니까 더 좋았고, 저도 한 30년 전 모습으로 이렇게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이 자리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일찍 이런 많은 다양한 경험을 하시고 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셨으니까 저 나이가 됐을 때쯤에는 더 큰 역할, 더 많은 역할을 하실 것으로 기대하고, 저는 그때쯤 되면 은퇴해서 여러분들의 활약을 갖다가 TV나 여러분들에서 보면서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외교부 대변인이 있었는데 이런 얘기 하더라 하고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앞으로 더 큰 꿈 갖고 많은 활약할 수 있도록 당당하고 자신감을 갖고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진 촬영 시간이 되니 정말 외교톡톡이 끝난 것 같아 시원섭섭했습니다. 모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현장 풀 영상은 외교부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도희파랑이었습니다.